안녕하십니까, 캡틴 따거입니다. 지금 이제 두바이 온 지 얼마 안 돼, 한 3일차 정도 됐는데, 오늘은 제가 어딜 갈 거냐면 사막 투어를 갈 겁니다. Desert 사파리라고 해가지고 한 사람당 한 115다림 그 정도 하는데, 사막에 가서 차도 타고 뭐 밥도 먹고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식사도 포함되어 있고요. 115다림이면 한 3만원 좀 넘는 것 같네요. 35,000원. 근데 너무 더워요. 지금 차로 가고 있긴 한데 너무 덥습니다. 탱크에 탱크. 땡볕에서 너 진짜 힘들겠다. 힘들지? 그래도 물은 있네, 다행히. 얼마나 더울까? 나도 더운데. 너 남자구나. 요거는 차에 바람을 좀 빼놓는데요. 이제 사파리를 갈 건데 사막에 갈 때는 저 바퀴에 바람을 빼야 조금 더 재미있게 유연적으로 할 수 있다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좋게도 좀 앞자리에 탔어요. 저 혼자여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앞자리 타게 됐네요. 와, 이게 시작인가봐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드리프트 개쩐다. 언덕 위를 아주 그냥 날라다녀요. 우와.
ناخد أنا راحتي اللي فات مات، ولو من ذكرياتي ننسى شوية من الماضي نتعلم دنيا هكا بغات.
예. <laughs> 아, 이거 BGM 안 틀어도 우와. <laughs> 저기 뭔가 도시가 보이네요. 저건 뭐지? 사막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사막이에요. 두바이의 사막이네. 아무것도 없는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어우, 뜨겁다. 오늘 진짜 힘들었지? 많이 힘들었어 오늘? 나 보여?
Please. 谢谢。
그렇지. 사막 식물인가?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았냐 넌. 안녕. 너 눈썹이 진짜 길구나. 예쁘게 생겼다 야. 오, 알았어 알았어. 여기가 저희 베이스 캠프인데 사막에 있는, 여기서 밥도 먹고 술도 먹고 하는 겁니다. 여기가 샤르자랑 두바이의 경계인데 샤르자랑 두바이 모두 다 아랍에미레이트 연방 중에 하나예요. 샤르자는 저렇게 공개된 장소에서 술 먹고 노래하는 게 안 된대, 춤추고 노래하는 게. 근데 두바이는 된다 그래가지고 이게 두바이 근처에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중국인지 두바이인지 모르겠어요. 중국 사람들 진짜 많네요. 물은 이렇게 나눠주네요. 뭐 요플레 같아요. 따서 먹는 거.
2층에 가서 보는 게 좀 더 운치 있지 않을까요? 2층도 있는데? 사막의 하늘은 진짜 이쁘네요. 그럼 이 자리가 50달임에 한 사람이 50달임이 되면은 여기 VIP석을 앉을 수 있답니다. 근데 저기 중국 친구들도 너무 많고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슈크리야. 그럼 좋네요. 돈 쓸 때 써야지. Thank you. Welcome, welcome. 이건 좀 인도 탈리처럼 생겼어요. 짠. 뭐 먹을만 합니다. 맛있다고까진 못하겠어. 여러분한테 맛을 설명해줘야 되는데 못하겠어요. 저 공연을 봐야 되거든요. 공연 보고 밥 먹고 바빠갖고 영상은 나중에 좀 이따 찍을게요. 아, 맛있어 이거. 我不知道是什么味道。 물담배도 요게 니코틴이 들어있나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생각 없이 막 폈는데 엄청 어지러운데 이거? 어지러워
ó máa ń wọlé, ó máa ń gbálẹ̀kùn gbàgbàgbàgbà.
<laughs> 我是韩国人。 공연도 끝나고 <clears throat> 밥도 다 먹었어요. 두바이 오면 이거 꼭 해보세요. 3만원이면 올 수 있고 100달임 3만원이면 올 수 있고 사막 투어하고 논 다음에 공연 보고 밥 먹을 수 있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오늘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필승.